해냄 교과서 백삼십일 쪽 고등학교 이 학년 문학. 시험 범위에 박지원의 호질 들어갔다면 지금 이 영상 무조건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국어시험 직전 총정리 외솔튜브에서 확실하게 해드립니다. 오늘 강의는 단순한 줄거리 요약 그런 거 아닙니다. 시험에 나오는 함정, 출제자가 파놓은 구멍들 제가 완벽하게 메워드리겠습니다. 자, 교과서 백삼십일 쪽 펴시고요. 일단 호질 소설이니까 제발 스스로 끝까지 정독 좀 하고 오세요. 아니, 인강 보고 듣기만 한다고 공부가 되는 게 아닙니다. 제발 스스로 읽고 생각하는 힘이 먼저예요. 저는 정리해주고 시험 나올 것들 알려주는 거지 전체 내용과 디테일은 구독자님 스스로 꼭 챙겨둬야 하는 겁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호질 핵심 정리 자료 제가 다 정리해뒀습니다. 일단 다운받고 같이 보면서 갑시다. 자, 본격적으로 들어갑니다. 제목부터 확실히 잡고 갑시다. 호질, 범호, 꾸짖을질, 즉 범이 꾸짖는다는 뜻입니다. 누구를요? 바로 인간. 그 중에서도 겉만 번지르르한 위선적인 양반을 아주 호되게 꾸짖는 내용입니다. 그럼 제목에서부터 의인법 떴고 우화라는 것이 잡혔죠. 우화의 약속은 뭐죠? 네, 바로 인간 풍자, 인간 비판입니다. 이거 먼저 잡으시고요. 호질은 박지원이 쓴 한문 소설입니다. 한글 아닙니다. 한문입니다. 북학파인 박지원이 남긴 모든 작품은 한문입니다. 이런 거 알려주는 데는 외솔튜브밖에 없습니다. 구독 눌러주시고요. 아무튼 당시 양반 사회의 모순을 아주 통렬하게 풍자하고 있죠. 그런데 작가가 직접 야, 양반들아 너네 썩었어 하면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호랑이라는 동물의 입을 빌려서 인간을 아주 영혼까지 탈탈 털어버리는 겁니다. 먼저 등장인물부터 확실하게 분석합시다. 여기서부터 시험 단골 출제 문제입니다. 주인공 북곽 선생과 동리자가 나옵니다. 이 두 사람의 평판과 실상, 이 엄청난 괴리감을 파악하는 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작가의 입장에 빙의해서 북곽 선생 나오면 세모 표시, 동리자 나오면 세모 표시, 딱 이렇게 표시하면 됩니다. 북곽 선생, 겉으로는 어떤 사람이죠? 아주 덕망 높은 대학자로 소문나 있습니다. 그런데 실상은 어떻습니까? 밤마다 몰래 과부인 동리자의 방을 드나드는 아주 음탕하고 위선적인 인물이죠. 동리자는 또 어떻습니까? 수절 과부라고 칭송받아서 마을 이름까지 동리가 부지려라고 봉해졌어요. 하지만 사실은요, 자식 다섯이 있는데 그 다섯 아들의 성씨가 다 다릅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아버지가 다 다르다는 얘기죠. 즉, 두 사람 모두 겉과 속이 완전히 다른 표리부동의 전형이라는 겁니다. 이 사자성어 표리부동, 머릿속에 문신처럼 새겨두세요. 겉과 속이 다르다는 뜻입니다. 자, 어느 날 사건이 터집니다. 동리자의 아들들이 북곽 선생과 어머니가 함께 있는 소리를 듣습니다. 그런데 이 멍청한 아들들은 그게 북곽 선생일 리가 없다고 생각해요. 북곽 선생은 어진 선비인데 그럴 리 없어. 저건 필시 여우가 둔갑한 거야. 그러면서 여우를 잡겠다고 몽둥이 들고 들이닥치죠. 북곽 선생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도망치는 꼴이 아주 가관입니다. 사람들이 알아볼까봐 무서워서 다리 하나를 목에 걸고 귀신 춤을 추면서 도망쳐요. 그러다가 어디에 빠집니까? 들판에 똥구덩이, 즉 움속에 빠져버립니다. 거기엔 똥이 가득 차 있었죠. 여러분, 여기서 생각해야 됩니다. 왜 하필 똥구덩이일까요? 박지원이 심심해서 넣은 게 아닙니다. 북곽 선생의 더러운 본색, 그 악취나는 위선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치입니다. 똥물 뒤집어 쓴 채 기어 나왔는데 누굴 만납니까? 바로 산군 호랑이를 만납니다. 호랑이가 북곽 선생을 보고 첫 마디가 뭐였을까요? 선비, 어이구, 지독한 냄새로다. 이 냄새는 진짜 똥냄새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썩어 빠진 선비의 타락한 내면을 비꼬는 중의적인 표현입니다. 자, 집중하세요. 여기서부터가 진짜 main of main입니다. 호랑이의 꾸짖음, 즉 호질이 시작됩니다. 시험에는 이 호랑이의 대사가 반드시 지문으로 나옵니다. 호랑이가 인간을 비판하는 논리를 정확하게 파악해야 점수 나옵니다. 근데 여기가 좀 핵노잼이고 빡셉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완전 꼼꼼하게 공부해야만 내신 시험에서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어요. 아무튼 호랑이는 범의 세계와 인간의 세계를 대조합니다. 여기서 내용 일치 문제 쏟아집니다. 눈 크게 뜨고 따라오세요. 첫째, 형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호랑이는 말합니다. 인간 세상엔 포승줄, 도끼, 톱 같은 형벌 도구가 넘쳐나는데도 죄악을 막지 못한다. 하지만 범의 세계는 어떻다고요? 형벌이라는 게 본디부터 없다. 왜요? 본성이 순수해서 애초에 죄를 짓지 않으니까요. 이걸로 인간의 부도덕성을 까는 겁니다. 둘째, 식습관과 탐욕입니다. 범은 표범 같은 동류를 절대 먹지 않아요. 배가 고프지 않으면은 사냥도 안 합니다. 그런데 인간은 어떻습니까? 노루, 사슴은 기본이고 자신들을 위해 평생 일해준 소와 말까지 잡아먹습니다. 심지어 뿔과 갈기도 남기지 않고 다 써먹죠. 게다가 춘추 전국시대 이야기를 하면서 인간끼리 서로 죽이고 잡아먹는 숫자가 범이 먹는 것보다 훨씬 많다고 비판합니다. 이건 인간의 잔인함 그리고 동족상잔을 비판하는 겁니다. 셋째, 이게 정말 중요한데 인간 중심적인 사고를 비판합니다. 호랑이가 말하죠. 범이 노루나 사슴을 먹을 땐 미워하지 않다가 소나 말을 먹으면 원수라고 한다. 왜? 소나 말은 인간에게 유익하니까. 자기들한테 이득이 되면 아끼고 아니면 신경 안 쓴다는 철저한 이기주의를 꼬집는 겁니다. 자, 호랑이의 논리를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뭘까요?
바로 상대주의적 관점입니다. 하늘에서 보면 범이나 사람이나 개미나 다 똑같은 만물 중 하나다. 그런데 인간 니들이 뭔데 메뚜기 식량 뺏고 누에 옷 뺏고 벌꿀 훔쳐가면서 만물의 영장인 척 하냐는 거죠. 인간이 만물의 영장이 아니라 사실은 자연의 도적놈, 화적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이 가장 많이 틀리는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 나옵니다. 호랑이가 인간의 무기를 비판하는 대목이 있어요. 창, 칼, 화포 다 비판하는데 가장 강력하게 가장 혐오하며 비판하는 무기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붓입니다. 붓으로 문자를 써서 온갖 못된 짓을 다 한다. 이놈의 병장기를 한번 휘두르면 온갖 귀신들이 통곡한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바로 글로써 사람을 모함하고 죽이는 당시 사대부들의 정치 투쟁, 필화를 비판하는 겁니다. 칼보다 무서운 게 붓이라는 거죠. 이 부분 시험에 무조건 나옵니다. 별표 다섯 개 치세요. 붓에 정말 크게 세모 표시하세요. 자, 이렇게 호랑이한테 영혼까지 털린 북곽 선생, 과연 반성했을까요? 호랑이 앞에서는 아이고 범님의 가르침을 받들겠습니다 하고 바짝 엎드렸죠. 그런데 날이 밝고 호랑이가 사라지자 지나가던 농부가 묻습니다. 선생님, 왜 아침부터 절을 하고 계십니까? 이때 북곽 선생의 대답이 걸작입니다. 하늘이 높다 이르지만 감히 등을 굽히지 않을 수 없고, 이러면서 난데없이 시경의 구절을 인용합니다. 무슨 뜻이에요? 자신이 똥통에 빠져서 살려달라고 빌었던 게 아니라 원래 겸손해서 덕이 높아서 아침부터 예를 갖춰 절을 한 것처럼 농부를 속이고 자기 합리화를 하는 겁니다. 결국 북곽 선생은 끝까지 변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기는커녕 끝까지 위선적인 태도를 버리지 못한 거죠. 작가는 이 절망적인 결말을 통해서 이 양반놈들은 답이 없다, 갱생불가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런 태도를 사자성어로 뭐라고 합니까? 곡하가세, 허장성세, 이런 단어들 숨쉬듯이 바로바로 튀어나와야 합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 딱 정리합시다. 첫째, 북곽 선생과 동미자의 이중성. 둘째, 호랑이가 비판한 인간의 악행들, 특히 형벌, 탐욕, 그리고 붓의 폐해. 셋째, 호랑이의 상대주의적 자연관. 넷째, 결말에 나타난 북곽 선생의 변하지 않는 위선. 이 네 가지 포인트만 확실하게 잡으면 호질 관련 문제는 무조건 다 맞을 수 있습니다. 특히 호랑이의 말하기 방식이나 북곽 선생의 태도를 비판하는 문제 단골로 출제되니까 꼭 체크하세요. 자, 이렇게 시험에 기출된 핵심 내용들은 제가 외솔 클래스룸에 다 정리해뒀습니다. 시험 기간에 반드시 다운받아서 풀어보세요. 지금 바로 교과서 본문 다시 읽어보세요. 어휘 뜻도 제발 꼼꼼하게 보세요. 내신 시험에서 결국 킬러 문제들은 어휘 문제입니다. 점수 깎기 딱 좋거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시험 범위의 문학 작품을 총 정리해 드릴게요. 시험 기간에는 외솔튜브와 함께 감사합니다.